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최근 코십구 사태로 인해 전세계가 팬데믹 상태에 처한 시기죠. 하여 영화 제작이 미뤄지거나 중단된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에 따라 팬들이 기다리는 영화들에 대한 소식을 감독이나 배우들이 직접 인터뷰나 에스엔에스 소통으로 전하는 경우들이 많아졌죠. 이와 관련 토르 사 러브 앤 썬더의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도 배우 테사 톰슨, 마크 러팔로와 함께 작품의 일부 내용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세 사람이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 직접 언급한 내용이며 기존보다 더 많은 소식들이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먼저 테사 톰슨은 아직 대본을 읽지 않았다고 했고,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은 대본에 대단한 것들이 너무 많다고 하면서 전작인 토르 라그나로크를 아주 평범하고 안전하게 만든 영화처럼 느껴지는 수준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라그나로크에 비해 세트 피스들도 많고 나오는 것이 많다. 마치 열 살짜리 애들에게 영화에 뭘 넣을지 물어보고 넣어달라는 대로 다 넣어준 느낌이다 라고 전하기도 했고요. 또한 전작에 이어 그가 연기한 코르그가 역시 출연하고 그에 관한 뒷이야기와 그의 종족 크로난의 문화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룰 것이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기존에 전혀 언급이 없었던 우주상어 스페이스 샤크를 추가할 가능성이 있으며 스페이스 샤크 캐릭터를 들여다보면 사 편의 감이 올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가오갤 쓰리보다 토르포의 가오갤 멤버들이 같이 나온다고 이미 알려졌는데요. 엔드게임 마지막에서 본 것처럼 영화 초반부에 토르가 가오갤 멤버들과 어떤 모습으로 활동을 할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어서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은 미에크가 여성스러운 의상을 입고 토니 스타크가 살아있음을 암시하는 사진에 대해서는 미에크는 여자고 토니에 대해서는 모르겠다 라고 직접적인 언급은 피했습니다. 미에크가 여자라는 사실도 충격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토니 스타크가 살아있진 않을 것 같은데요. 살아있다면 엔드게임의 장렬한 죽음도 물거품이 되기 때문이죠. 아마 회상씬이나 제가 앞서 말한 대로 스파이더맨의 에이아이로 잠깐 등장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크리스찬 베일의 역할인데요. 어떤 역할을 맡을지에 대한 팬의 질문에는 확답을 피했고요. 그리고 실버 서퍼가 나온다는 루머에 대해선 안 나온다고 오피셜로 얘기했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한 건 베타 레이빌이나 로키가 등장할지인데, 베타 레이빌은 아직 각본이 완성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할 수 없다고 했고 로키에 대해선 함구했습니다. 그런데 함구한 걸로 보아 로키는 나올 듯하고 베타 레이빌도 충분히 나올 거라 생각됩니다. 게다가 뚱토르는 안 나올 듯한데요. 아무래도 팬들이 멋있는 토르를 원하는 이상 살을 뺀다든지 해서 이전의 멋진 토르로 다시 나올 거라 예상됩니다. 개인적으로 라그나로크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라그나로크가 평범해질 정도라니 기대감이 엄청 높아지네요. 그리고 크리스찬 베일이 실버 서퍼라는 루머는 일단 아닌 걸로 확정이고 베타 레이빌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나올 거라 봅니다. 이제는 빌런이 하나가 아니라 둘이나 셋 그 이상으로 나오려나 보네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업데이트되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